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자유한국당 논산 금산 계룡 박우석 위원장입니다. 자유한국당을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당원 여러분들에게 먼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들이야말로 자유한국당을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소중한 분들이며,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의 힘은 곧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나라의 융성에 큰 힘이 됩니다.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, 저는 논산 금산 계룡의 조직위원장으로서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지혜를 모아 우선 논산 금산 계룡의 가치와 비전을 회복하고 구국의 일념으로 제이십일 대 총선에 대비하고자 합니다. 문재인 좌파 정권의 실정으로 경제 파탄과 안보 불안으로 대한민국을 위기에 빠뜨렸으며, 특히 땅에 떨어진 서민 경제의 파탄의 심각성은 매우 참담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. 이러한 위기에서 벗어나 반듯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오직 내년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이 승리하는 것만이 우리 당원 여러분들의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 할 것입니다. 총선 승리는 자유한국당과 당원 여러분들의 승리이기도 하지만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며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건전한 보수들의 절체절명의 과제이기도 합니다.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, 앞으로 저는 지역 현안에 대하여 여러분들에게 보고드리고 의논하겠습니다. 변함없는 애당심으로 당협과 저 박우석에게 많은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